오늘 까까중으로 머리 깎았어요.
말을 내가 말을 상대가 아니라
머리 깎아놓으니까 누구 닮은 것 같지?
독다가 하다가
할머니 누구 닮았어요?
그래도
지용아, 어?
언제 티비를 보니까 어느 박사가 말씀하시기를 이 비만이라는 게 외로워서 생긴 거라고 말씀하시대. 지금 가만 생각해보니까 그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.
응?
지금도 외로우세요?
아, 이제는 절대 아니죠. 당신이 있는데 내가 왜 외로워요?
그럼 이제 고치셔야죠.
알았어요. 알았어요. 이제 입이 지금은 이제 글렀으니까 말이 바른 대로 철저히 당신 시키는 대로 내 절식도 하고 운동도 해요.
머리 깎는데 가만히 있었어?
약속을 해.
응? 얌전히 있었느냐고, 지용이.
사실 말이죠. 나도 옛날 내 몸매를 찾고 싶은 사람이야.
지용아, 엄마는 아무리 봐도 지용이 안 같아.
어? 당신 제 어른지 모르지만 내가 군대 갈 때 신체 검사할 때 나 체중계에다 그냥 빠고 나간 적도 있다고.
어? 우리 지용이 맞아? 아빠가 그러는데 잘생긴 사람 머리 깎아도 잘생긴 거라더라.
아, 우리
근데 그 말이 맞는 건지 모르겠어. 응?
내가 참 주고.
음.
엄마가 지난번에 아버님하고 어머님께 너무 실례하신 것 같다고요. 죄송스럽다고요. 뭐 이런 거 보내시면 뭐 실례하신 게 다 지워진대니?